그리고 어, 국민의힘이 어, 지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있을 때 그때 이제 국민의힘이 당사에 또 한 몇, 뭐 육십 명인가 몰려 있어서 거의 욕 많이 먹었잖아요.
네.
그렇게 된 이유 주, 이유 이제 제일 큰 게 추경호 원내대표가 그걸 모았다는 거 아니에요.
예. 당사로 공지를 때렸죠.
근데 그 상황이 담긴 텔레그램 톡방이 지금 공개가 다 됐죠?
네. 그쵸. 그날 계엄의 밤 당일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어떻게 소통을 했는지 그 텔레그램 방이 사실 전문이 공개가 됐어요.
네. 와, 보셨어요? 이거 다들?
네, 전 봤습니다.
네. 예.
아, 조금 한심하던데.
네, 저희가 조금 이제 축약을 해가지고 이제 그래픽을 만들었는데 계속 이제 뭐 좀 띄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좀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여주시면서 제, 네, 저희 말하면서.
네, 그러니까 이제 선포되고 나니까 이제 계엄 관련돼서 이제 이제 막 어, 계엄이 떨어졌어요라고 이제 방에서 올라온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이제 공지를 올렸죠.
즉시 이제 얘기했죠.
계엄은 잘못된 거다.
예.
국민과 함께 막겠습니다. 근데 아, 이런 한동훈 대표의 뜻이 한동훈 대표는 이 텔레방에 못 들어갔어요.
현, 현역 의원이 아니라,
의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주진우 의원이랑 뭐 박수영 의원이 대표의 메시지입니다 하면서 막 전해요.
아, 그 당대표인데.
그랬더니 뭐 예, 또 일부 의원들은 뭐, 뭐 김상욱 비상계엄 저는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뭐 김용태 뭐 국회가 폐쇄됐습니다.
네.
빨리 지도부에서 판단해 주세요. 의총 열어주세요. 뭐 민주당 의원들은 담 넘어 들어간다는데요. 우리는 어떡하나요? 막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추경호 원내대표는 답이 없고 텔레가 아닌 이제 문자로 보통 이제 문자 공지 하잖아요.
음. 음.
해가지고 이제 의총 장소 처음에는 국회입니다. 이렇게 보냈다가 또 의원들이 어 지금 국회 못 들어가는데요.
네.
뭐 당사로 가나요? 어떻게 하나요? 또 하니까 이번에 또 장소를 바꿔서 장소가 변경되었습니다. 당사로 모여주십시오. 그러니까 또 한동훈 대표는 주진우 의원을 통해서 아닙니다. 지금 빨리 담 넘어서라도 국회에 들어가야 됩니다. 반대한 사람이 있어요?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네.
컨트롤 타워가 지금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어.
그래서 어쨌든 추경호 의원은 원내대표는 이 당시에는 이 방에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냥 공식적인 문자 메시지로만 의, 의총 장소를 당사로 공지를 했고 뭐 난리도 아니에요.
아. 예.
뭐 최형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 저 지금 지역구에서 숙모상이 있어가지고 마산에서 뭐 올라가는데 열두 시면은 국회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국회에 도착했는데 어떡하나요? 저 지금 담 넘나요? 담 넘었는데요? 어떻게 해야 하죠? 그런 난리가 나는 상황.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
네.
한동훈 대표가 카톡방에 못 들어갔다는 거. <laughs> 두 번째 포인트, 추경호 원내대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거. 네.
아니, 한, 일단 한동훈 대표는 아무리 저 현역은 아니래도 당 대표인데 이 방에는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이해가 안 가는 게 왜냐하면 의원들과 당 대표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인데 그거를 여기에 초대 안 했다는 거는 저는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가고
아니, 어, 예. 예. 와.
아니, 아무리 원외여도 보통 당대표는 단톡방에 넣어주지 않나요?
초대하죠. 왜냐하면 그래서 의원들이 만날 수 없으면 단톡방에서 이 의견을 직접 이렇게 이런 당대표 대표님 이런 의견을 좀 참조해 주세요 이렇게 보내기도 하고 할 텐데,
예. 진짜 왕따 당했나 봐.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저도 원내대표를 해봤습니다만 이런 비상 상황에서 원내대표단의 지침이 전혀 없다는 게 이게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어, 이게 지금 보면 되게 우왕좌왕하고 있잖아요.
예. 예. 아, 맞아요. 그, 예.
예.
네네네.
그러면 이럴 때 가장 행동 지침을 먼저 줘야 될 분이 원내대표와 수석부대표인데, 그리고 지금 당 대표가 국회로 오라 그러고 원내대표는 당사로 가라 그랬으면 초기에 판단을 달리할 수는 있죠.
네. 음, 음. 음.
그러면 둘이 원래 소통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대표와 원내대표가 전화 통화를 해서 통일된 지침을 가지고 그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예를 들어 정 안 되면 그럼 대표님은 이미 본회의장에 들어간 의원들을 지휘하시고 저는 거기 못 들어간 의원들을 당사에서 지휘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이렇게라도 해야 이게 정리가 되는데 이걸 보면 오합지졸에 리더십 부재에 그러니까 의원들이 이렇게 막 어떻게 되나 올리는 건 당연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지침을 받기를 원하니까. 근데 이거에 대해서 답을 안 주고 우왕좌왕했다는 건 당일날 특히 한동훈 대표는 판단을 내리고 움직인 거잖아요.
그렇겠죠. 예. 음.
추경호 대표가 사라졌다. 근데 이분이 그럼 그 사이에 뭐 했겠냐?
음.
수없이 많은 전화를 대통령실과 관련자들에게 사태를 파악하기 위해 전화하고 또 원내 수석들하고 자기 함께하는 지휘부하고 어떻게 할 건지를 의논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결론을 못 내렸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이 리더 자격이 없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음 제가 볼 때는 리더십 실종 상태였다는 게 보여져요.
예. 아, 너무 한심해. 이렇게 우왕좌왕하는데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그래 아무 저 미션도 잘 제대로 주지 않고 정리 이렇게 못했다는 게, 야, 너무 좀 한심한 것 같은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고.
예.
아니, 그러니까는 이 단톡방은 아니지만 메시지로 지금 의총 장소를 공지는 했더라고요.
네.
예.
했는데 어, 본인의 입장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그 내용이 없는 것으로 봐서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생각도 했어요.
음.
이게 전형적인 관료 출신의 모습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자기 입장은 전혀
아.
아.
얘기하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우상호 의원님이 그 상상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 내용상으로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추경호 의원의 뭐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것을 보기 전에는 우리가 확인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음.
그런데 여기 지금 의원들의 이 그 메시지를 보면은 사실은 이 사람들 입장에서도 비상계엄을 처음 겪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겠죠.
학창시절 빼고는. 그래서 당황했지만 그래도 상당수가 본회의장으로 가야 된다라는 입장을 내고 있었는데 결국 열여덟 명밖에 참여를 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개탄스러운 일이고요.
네네네네네. 음. 음,
제 생각으로는 그 열여덟 명 때문에 그래도 당이 지금 존재할 수 있는 어떤 존재 이유가 지금 되고 있다라는 점이 참 역설적이죠.
음. 그게
음.
그래도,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들어갔어야지.
음.
야.
그게 열여덟 명.
열여덟 명은 진짜.
근데 저는 지금 국민의힘의 당 분위기가 너무 사실 좀 생, 의아해요. 그러니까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를 돌이켜 보면 뭐 그때는 뭐 탄핵에 찬성도 많이 하긴 했지만 어쨌든 당이 정말 죄송합니다.
예.
진짜 무릎 꿇고 사죄하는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 국민의힘은 계엄에 대해서는 이제 당시에 뭐 한동훈 대표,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시에는 그 직후에는 뭐 혼란을 들여 사과한다고 했지만 당 차원에서 지금 이 사태에 대한 공식적인 어떤 의원들이 전체가 뜻을 모아서 사과를 한다거나 이런 모습이 사실 전혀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그게 정확 전 당 입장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